하나님 말씀 신명기 33장 1절에서 17절까지 구약성경 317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317페이지 신명기 33장 1절에서 17절. 우리 합독은 1절에서 7절까지만 합독합니다. 33장 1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렀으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1만 성도 가운데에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 때에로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제목은 모세의 축복, 모세의 축복. 오늘 본문은 앞에서 모세의 노래를 통해 이스라엘의 그 완고함과 그 불신실함을 예고하며 경고한 그런 모세였다면, 오늘부터 이 본문은, 이 33장 이 본문에서는 모세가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각 지파들을 하나씩 하나씩 호명하면서 복을 빌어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주의 말씀을 잘 받아라. 주의 말씀을 잘 받아라. 오늘 3절 마지막 말미에 있는 말씀이죠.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여러분, 이 말씀 잘 보시면 그가 일렀으되 모세가 말하였습니다. 그가 일렀으되, 2절에 보시면 그가 일렀으되, 모세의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사실은 모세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해 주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의 내용은 해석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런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즉 구원하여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까지 인도하신 분은 눈에 보이는 영적 지도자 모세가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난 역사를 돌아보면서 이 사실, 즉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다라는 이 사실, 즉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이 사실에 대하여 명확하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여호수아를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찾아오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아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오셨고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여 인도하셨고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여기까지, 어디까지입니까? 지금 본문에 있는 상태는 여리고 맞은편입니다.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자신이 떠나도 이스라엘 앞에 남겨진 과제에 대하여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내가 없어도 불안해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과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 앞에 남겨진 과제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 새벽에 나눈 내용이지만 여수룬을 언급합니다. 이 여수룬을 언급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을 준비시키시기 위해 여수룬 왕 대신 하나님의 역사를 언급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본문에서 주시고자 하시는 교훈은요, 하나님은 진정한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인도자이심을 깨달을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그리고 3절 말씀입니다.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를 통하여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발 아래에서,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여러분, 이 앉아서라는 말은 은혜의 자리에 앉아서란 그런 뜻입니다. 새벽 예배의 자리에 앉아서, 아침 첫 시간 묵상의 자리에 앉아서, 주일 그리고 평일 예배의 자리에 앉아서 받는도다. 뭘 받는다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 말씀을 받는다. 또 잘 들으라 라는 그런 뜻입니다.
주신 교훈대로 우리가 남은 새벽기도뿐만 아니라 금요기도에 주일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하루하루의 삶을 의미 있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축복을 받고 흘러보내라. 축복을 받은 것으로 만족해하지 말고 그 받은 축복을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흘러보낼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여러분, 본문 이 33장 전체의 말씀은요, 모세의 축복의 말입니다. 그리고 34장에 가서는 모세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32장이 모세의 노래라면 이 33장은 모세의 축복이자 모세의 마지막 유언의 말인데 온통 축복의 말뿐입니다. 여러분, 모세는요, 마지막 순간까지 그렇게 말도 듣지 않는 원망만 쏟아내어 부으며 그렇게 모세의 마음을 후벼 팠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였고 마지막 순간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흘러보내고 싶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축복이었습니다. 자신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흘러보내고 싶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단 한 가지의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12장 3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누군가에게 축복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여 마지막 순간까지 마지막 유언조차도 축복함으로 인생을 마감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은 첫 번째 주신 교훈과 비슷한 교훈입니다. 예배 자리에 나와 앉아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것과 같이 이 새벽에 하나님께 주시는 말씀의 축복 많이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위하여 축복 기도 또한 할 텐데 하나님의 축복 기도 또한 많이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받은 것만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새벽에 이제 내가 누군가를 위하여서도 축복 기도도 많이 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각자에게 맞는 복을 주심. 하나님께서는요, 각자에게 맞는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성도들에게 일률적으로 똑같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6절에서 17절까지인데 6절 말씀 보시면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주시는 복의 모습은요, 저마다의 형편에 따라 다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지파의 수가 줄어드는 이 르우벤에게는 생존의 복을, 축복을 주었고, 앞장서서 전쟁에 나서서 나서는 이 유다에게는 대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복을, 그리고 율법을 가르치고 예배를 주관하는 레위에게는 직무를 잘 감당하고 미워하는 자들로부터 보호받는 복을, 사랑하는 막내 아들인 베냐민에게는 안전함의 복을, 요셉 지파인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는 물질적 풍요와 군사적 능력의 복이 임하기를 축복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앞서 나눈 이 모든 복을 받은 지파는 없습니다. 이 모든 복을 받은 지파는 한 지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즉 각 지파에게 맞게 하나님의 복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새벽에 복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의 가정에, 나의 자녀에게, 나의 직장과 사업장에, 그리고 나의 직분에 맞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하나님의 복을 구하시고 그리고 감사함으로 받아 누릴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새벽에 내가 이제 그 누군가에게, 누군가를 위하여 축복도 많이 하는 이런 새벽 예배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은 조금만 읽습니다. 고난 중에도 주시는 복. 하나님께서는 고난 중에도 주시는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6절에서 7절 그리고 11절 말씀인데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주의 발 아래 모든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 앉아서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며 내 삶의 인도자이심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께 나의 삶을 온전히 맡기는 삶, 그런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말씀의 축복 내가 많이 받고 그리고 누군가를 위하여서도 기도의 축복을 많이 흘러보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